이번에는 곱셈 공식의 변형식을 이용해서 지수 계산을 한번 해보자. 자, 예를 들어서 자, x의 2분의 1승과 x-2분의 1승을 더한 값이 4라고 주어졌을 때 다음 식을 구하시오 했어. 벌써 눈치챈 친구들도 있겠지만 이거는 합을 준 거잖아? A 플러스 B가 4이고, 자, 그 다음에는 AB가 1이라는 게 지금 생략이 된 거야. 합과 곱을 준 거야. 보기에는 합밖에 안 준 것 같지만 곱이 1이라는 게 들어있는 거지. 그렇다면 x 플러스 x의 마이너스 1승은 어떻게 구할까? 자, 이거는 주어진 이 식을 제곱을 하면, 자, 일단 값은 16이 되고 제곱한 걸 전개해봐. X 플러스 x의 마이너스 1 플러스 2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값은 14가 된다. 그 다음에는 제곱을 구하래. 그럼 어떻게 됐어? 그럼 주어진 식의 4제곱을 구하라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1번에서 나왔던 식을 이용을 하는 게 더 좋겠지. 자, 1번에서 x 플러스 x의 마이너스 1승이 14라고 했으니까 얘를 제곱을 하면, 자, 14의 제곱은 196이 되고, 자, 이거는 이렇게 되므로 따라서 이것은 194 이렇게 된다. 이번에는 세제곱한 식을 물어본 거야. 자, 그래서 원래 주어진 이 식을 세제곱을 하면, 자, 4의 3승은 어떻게 돼? 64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이 식을 전개를 한번 해보자. 1학년 처음에 배웠던 곱셈 공식을 기억을 되살려서 3승 공식 한번 전개를 해보면, 자, x의 2분의 3승 플러스 x의 마이너스 2분의 3승 플러스 3 x의 2분의 1, 자, x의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x의 2분의 1 플러스 x의 마이너스 2분의 1. 자, 이렇게 전개가 되는 거야. 그러면 얘가 64가 된다고 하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 2분의 3승 플러스 x의 마이너스 2분의 3승은 자, 64에서 빼기 3 곱하기 얘는 1이 되니까 이 값만 넣으면 돼. 이 값이 뭐야? 4가 되지? 그래서 답은 52가 된다. A의 2x의 값이 5라고 주어졌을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왔다면 자, 이런 경우에는 분모하고 분자의 같은 값을 곱해주면 돼. 위아래 같은 값을 곱했을 때 전체 값의 변화가 없으므로 a의 x를 곱해주면 이렇게 바뀌고 a의 2x에 5를 대입해주면 5 빼기 1, 5 플러스 1이니까 최종 답은 3분의 2가 된다. 자, 2번 문제도 한번 풀어보자. 2번 문제도 a의 마이너스 x가 있고 a의 마이너스 3x승이 있으니까 위아래 같은 값을 곱해주는 거야. A의 x, a의 x를 위아래 곱해주면 같은 값을 곱해줬기 때문에 전체 값의 변화는 없다. 자, 정리해주면 이렇게 되고 a의 2x제곱에 5를 대입하면 이거는 5의 제곱, 자, 이거는 5분의 1이 되겠지. 그리고 분모는 5 더하기 1. 자, 이거 정리하면 5분의 21이 답이 돼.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 a의 마이너스 2x는 a의 2x분의 1, 그래서 5분의 1로 계산을 한 거야. 자, 이해가지? 이번에는 지수법칙의 활용 문제를 몇 가지 한번 풀어보자. 공부하다 보면 많이 나오는 문제 유형이야. 자, 148의 x승이 8이고 37의 y승이 16일 때 x분의 3 빼기 y분의 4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 그러면 왼쪽에 주어진 저 조건을 가지고 이런 형태를 만들어내야 해. 자, 148의 x승이 8이라고 하는 거는 자, 148은 8의 x분의 1승 이렇게 바꿀 수 있어. 양쪽에 x분의 1승을 하는 거야. 그렇게 되면 이렇게 나오는데 자, 8이 2의 3승이지. 그래서 이게 x분의 3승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47의 y승이 16이라고 했는데 자, 양쪽을 y분의 1승을 해주면 37이 16의 y분의 1인데 자, 16이 2의 4승이므로 y분의 4 이렇게 됐어. 그런데 지수에서 이렇게 뺄셈이 되려면 이 왼쪽에 주어진 애들은 나눠줘야겠지? 자, 쟤가 만들어지려면 2의 x분의 3 나누기 2의 y분의 4를 해야 2의 x분의 3 빼기 y분의 4 이렇게 나오잖아. 그래서 왼쪽에 있는 식을 나눠주자. 자, 이렇게 나누어주면 148 나누기 37이 계산해보면 4가 나와. 자, 이건 어떻게 된 거라고? 2의 x분의 3 나누기 2의 y분의 4인 거야. 자, 그래서 계산해보면 이게 4가 되는 거고 얘는 2의 제곱이니까 따라서 x분의 3, y분의 4 빼주면 답은 2가 나온다. 이번에는 2의 x승, 4의 y승, 8의 z승이 모두 같을 때 이 주어진 식을 구하라고 했어. 자, 이랬을 때, 자, 2의 x, 4의 y, 8의 z를 한 숫자로 바꿔보자. 왜냐하면 주어진 거는 지수가 x로 주어졌는데 우리가 구해야지 되는 게 x분의 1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지 x분의 1이란 지수를 만들 수가 있어. 자, 그래서 2는 k의 x분의 1이 되고, 자, 앞에서 했던 방식이야. 이렇게 되고 8은 자, 이렇게 바꿀 수 있지? 그런데 이 세 수의 관계를 봤더니 어떻게 돼? 2하고 4를 곱하면 8이 나오지? 근데 2가 뭐라 그랬어? k의 x분의 1이야. 4는 k의 y분의 1이고 8은 k의 z분의 1이 되니까, 자, k가 같음으로 x분의 1하고 y분의 1을 더했더니 이게 z분의 1이 나온다. 이렇게 할 수 있지? 따라서 주어진 식은 이걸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이 0이 나오겠지.